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출근을 했는데 조금 날이 흐려요. 어, 뭐 어제부터 비 예보는 있었다고 동네 어르신들 걱정하시던데 비가 올 것 같지는 않고 올 수 있을 수도 있고요. 좀 날이 많이 흐리고 있습니다. 이게 흐리고 난 다음에는 그 뭐시기냐 많이 추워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단단히 조심하시고요. 음, 요 있는 아이들은 멀로입니다. 멀로인데 지난번에 멀로 하나 심었었죠. 그 아이가 깍지가 좀 심해가지고 처치를 해주면서 보니까 요 아이들도 다 이제 깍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그래가지고 어제 뽑아가지고 씻어가지고 약 한번 뿌려주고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네, 약을 한번 더 뿌려줬습니다. 요렇게. 근데 이제 뿌리 고사는 안 됐고요. 조금 그래도 멀쩡하죠. 네. 그러니까 얼른 보셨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건강합니다. 요 아이는 이제 이게 사두짜리 요렇게 생긴 아이 정말 예뻤었거든요. 여름 내내 굉장히 예뻤었는데 어느 날 봤더니 또 얼굴을 줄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얘 분명히 문제가 있는 애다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은 하고 있다가 요 아이들을 뽑으면서 같이 뽑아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뿌리가 되게 좋았던 아이거든요. 근데 뿌리까지 싹 네, 갉아 먹었습니다. 깍지 녀석이. 그래가지고 씻어가지고 음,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실뿌리들이 여기 송골송골 실뿌리들이 나와가지고 네, 이렇게 아이가 아이고 살고 있었더라고요. 정말 이뻐요. 이렇게 생기는 것도 힘들 텐데 굉장히 이뻤어요. 그래갖고 제가 많이 이뻐하던 아이인데 아우 세상에나. 요것이 이제 이쪽에 이제 자구 하나 달아주면 완전 완전 <laughs> 완전 좋은데 자구 하나를 안 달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이제 씻어서 약품 처리까지 다 해가지고 네, 심어 주려고 합니다. 어, 있던 자리에 얹어 주려고 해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런 거는 딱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 까만 거. 음, 이제 실뿌리 나오는 걸 좀 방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흙이 이렇게 딱딱 굳어진 아이들, 뿌리에 딱 달라붙어 갖고 안 떨어지는 흙이 있어요. 그런 흙은 이렇게 씻을 때 좀 많이 제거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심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아주 막 적심, 음, 뿌리를 자를 정도로 애들이 많이 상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 있던 자리에다가 <laughs> 네, 화분까지 다 소독을 했고요, 어제. 그래서 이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여기에는요, 요 제일 큰 거를 심어 놨었죠. 진짜 컸었는데 이렇게 깍지 공격을 받아 가지고 얼굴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또 크겠죠? 예뻐지겠죠? 음, 이제 화분에 심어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심어 놔 가지고 이제 물도 제때 주고 약도 제때 주고 해가지고 네, 아주 어여쁘게 심어서 키워서 네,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관리를 한다고 해도 깍지 생기고 뭐 벌레 생기고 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아예 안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물 줄 텀을 한번 띄웠다든가 뭐 약 줄 텀을 한번 띄웠다든가 그럴 경우에도 이제 깍지가 생기죠. 아니면 한여름에 직사광선에 뭐 그늘 이렇게 그늘이 졌다고 하더라도 직사광선에 노출된 아이들은요 깍지가 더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무조건 시원하게 해주시고 여름에도 이제 물을 조금씩 주시고 약을 조금씩 주셔가지고 요 아이들이 음, 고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요 아이들 보면서 음, 가수는 <laughs> 노래하면서 꿈과 희망을 찾지만 우리는요, 우리 집사들은 요 아이를 통해서 즐거움과 행복을 음, 느끼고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네, 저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지금 스마일다육을 오픈하고 삼 년 여름을 세 번 보냈거든요. 여름도 세 번 보내고 하면서 네, 제가 베란다 키울 때보다 진짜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냥 수업료, 수업료가 비싸잖아요. 그쵸? 수-, 비싼 수업료 내면서 <laughs> 제가 배우고 있거든요. 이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다육 생활하는데 많이 힘들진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애가 여름에 많이 죽었어요, 겨울에 많이 죽었어요, 다육이 쳐다보기도 싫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배우는 거죠. 얘가 이제 보시는 거지. 얘가 왜 죽었을까? 어, 뭐 때문에 죽었을까? 이제 죽은 아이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많이 배우시면서 이렇게 식물 키우는 것도 어, 정서에, 사람 정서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반려동물 키우는 거랑 똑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그냥 음, 활력소? 우리가 살아가는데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식물 키우면서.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색상이 아주 변화무쌍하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면서 여름에는 조금 안 예쁘더라도 이제 가을 되고 겨울 되고 봄 되고 하면서 아이들이 겁나게 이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행복을 찾고, 이제 시골 분들 하시는 말씀이 이제 음, 농사 짓고 힘들게 와가지고 남편은 남편대로 티비 보고 있고, 뭐 이제, 어, 이제 자식들은 다 분가해서 나갔고 <laughs> 남편분들이 이제 대화를 안 해주니까 <laughs> 화초하고 대화를 한다. 음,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요, 우리 집사들은 이 다육이를 단순하게 꽃 아니면 뭐 식물이라고 생각 안 하고 하나의 생명체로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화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어, 분갈이 하면서 그냥 즐겁게 웃으면서 그냥 마법을 걸어주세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커라. 아, 야, 깍지 들어오면 공격해라. <laughs> 공격해서 네가 이겨라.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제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재미잖아요. 우리는 이거를 통해서, 식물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그렇게 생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정신건강에 좋아요. 이제 그래야 이 애들이 더 예뻐 보입니다. 두 번째 대빵. 얘는 이제 군생을 심어줬던 거였는데, 어, 요 아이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예은분, 어, 락분이구나. <laughs> 여기에다가 요 아이를 심어주도록 할게요.
네, 폭풍 분갈이를 했는데요. 이렇게 요 아이는 이제 뿌리가 없었던 아이라서 그냥 제 눈앞에 있던 화분에다 얹어줬어요. 이, 요 아이가 이제 뿌리가 생기고 뿌리가 바짝 내리면 또 다른 화분에 옮겨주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뿌리 내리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 자리에다가 다시 얹어준 거예요. 어, 다육이도 씻었고 화분도 깨끗하게 소독을 했고 해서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네, 당분간은 아주 예쁘게 자랄 거예요. 물로 막 씻고 해가지고 분이 다 닦였죠. 요 아이들은 좀 시간이 지나면 또 분이 생기니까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수형금이 있는데 요 아이는 <laughs> 가려고 하는 아이 제가 붙들었어요. 또 붙들어 줄지 또 제가 제 손길을 또 받아 줄지 요 아이는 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뿌리가 없던 아이라서 요 아이는 물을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수형금 요 아이하고는 물을 안 주고 요 아이들은 이제 지금 어, 약품 처리를 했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물을 싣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디바 하나는 서비스로 심었어요. <laughs> 제 마음입니다. <laughs> 이렇게 동그란 화분에 이렇게 심어 보았는데 괜찮죠? 이런 아이 이제 이렇게 뿌리가 나 있기 때문에 물 주고 나면 또 뿌리가 바짝 <laughs> 아래로 내려갈 것이고요. 너무너무 예쁘죠? 먼로. 먼로는 예쁜데 좀 깍지 공격을 좀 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파요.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우리 집사들이 할 일은 요 아이들을 잘 예쁘게 케어를 하는 거니까 깍지가 오더라도 겁먹지 마셔요. 그까지 깍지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이겨야죠. 당근 이겨야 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힐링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M Z M Z.